전 왜 이렇게 포도 냄새나? <laughs> 포도씨와 풍선, 풍선껌과 포도씨. 용이야, 이 떡 좀 먹어봐. 아주 맛있어. 엄마가 김이 모락모락 나는 팔씨로 떡을 내밀었어요. 싫어요. 안 먹어요. 용이는 시무룩한 얼굴로 고개를 저었어요. 고개를 저었어요. 우리 떡보가 떡을 싫다고 하다니 웬일일까? 엄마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어요. 그도 그런 거지. 용이는 한자리에서 떡 두 접시를 뚝딱 먹어치우는 떡보거든요. 그런데 떡을 보고도 시큰둥하니 보통 일이 아니지요. 용이는 걱정이 태산 같았어요. 자꾸자꾸 욕실에 들어가 거울 앞에 서서 왼돌이 들추고 배를 비춰보았어요. 아까보다 배가 더 나온 것 같았어요. 사실 엄마 몰래 풍선껌을 두 개나 삼켰거든요. 지금 그게 뱃속에서 점점 크게 부풀어 오는 것 같아요. 옆집 준이 형이랑 수진 누나는 풍선껌으로 크고 멋진 풍선을 아주 잘 불었어요. 용이는 형이랑 누나가 부러웠어요. 용이도 큰 풍선을 불고 싶었지요. 그래서 형이랑 누나한테 껌을 한 개씩 줬었어요. 엄마는 껌을 사주지 않거든요. 엄마는 나한테 껌 사주지. 용이는 엄청나게 큰 풍선을 불어서 우물, 우쭐우쭐 뽐내고 싶었어요.
오물오물 씹고 또 씹었어요. 그런데 훅 힘을 주어서 풍선을 부는 순간 껌이 목구멍으로 꿀떡 넘어가 버리고 말았어요. 두 번째 씹은 껌도 마찬가지였어요. 오물오물 오물 오물 꿀꺽. 어? 응? 어? 캡! 용이는 깜짝 놀라 와락 울음이 돋아 터지려고 했어요. 그때 옆에 있던 준이 형이 말했지요. 풍선껌을 삼키면 뱃속에서 부풀어 올라 아주 커다란 풍선이 될 거야. 그렇게 된다면 용이는 풍선처럼 가벼워져서 하늘을 둥둥 떠다니고 물고기처럼 물속을 헤엄쳐 다닐 수 있겠죠? 야호, 신난다. 용이는 기뻐서 눈물이 쏙 들어갔어요. 그러나 수진이 누나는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풍선은 바람 따라 둥둥 떠다니다가 높은 나뭇가지 전깃줄에 걸리면 꼼짝 못하잖아. 또 풍선이 뱃속에서 팡 터져버리면 그냥 떨어져서 다칠지도 몰라. 순간 용이는 까마득히 높은 나뭇가지에 장난감 인형처럼 매달린 자기 모습이 떠올랐어요. 나뭇잎처럼 스르륵 힘없이 떨어지는 모습도요. 그러나 와락 겁이 나고 슬퍼졌어요. 용이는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고 아무 않았어요. 그런데 구수한 냄새를 참을 수가 없었어요. 용이는 손이 저절로 떡 접시로 갔어요. 용이는 손이 저절로 떡 접시로 갔어요. 수북하던 접시가 순식간에 비었지요. 용이는 팥고물까지 싹싹 다 긁어먹고 시원한 물도 한 잔 마셨어요.
용이는 어항 속 물고기를 물끄러미 바라보았어요. 물고기 배가 불룩했어요. 준이 형은 금붕어 뱃속에 풍선이 들어 있어서 용이는 금붕어 흉내를 내보았어요. 몸을 흔들흔들 흔들어 보았어요. 금붕어가 용이를 뻔, 빤히 바라보았어요. 입을 빠끔빠끔 하는 거지 꼭 용이를 놀려대는 것 같았어요. 이번엔 엄마 차례. 돌아가면서.
여기서 책 글씨가 안 보여.
봐, 보여?
뭘 봐. 용이는 약이 올라 눈을 크게 뜨고 금붕어를 노려보았어요. 그러나 이 세상에 금붕어랑 눈싸움을 해서 이긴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금붕어는 언제나 눈이 동그랗게 뜨고 있거든요. 용이는 골이 나서 어항 속에 손을 넣고 이리저리 마구 휘저었어요. 금붕어가 깜짝 놀라 도망치는 꼴이 우습고 고소했어요. 아유, 이 말썽꾸러기, 왜 금붕어를 못살게 구니? 엄마가 꾸지람을 했어요.
한 살배기 동생 연이가 수건을 배에 덮고 사근사근 자고 있었어요. 용이는 수건을 들추고 숨 쉴 때마다 올라갔어요. 내려갔다가 움직이는 연이를 배를 만져보았어요. 용이는 자기 배와 연이 배를 번갈아 보았어요. 용이는 배가 아까보다 더 커진 것 같았어요. 연이 배에도 풍선이 들어있나? 용이는 연이 하얀 배를 손가락으로 꾹 눌러보았어요. 순간 연이가 으앙 울면 잠, 울며 잠에서 깼어요. 왜 자는 동생을 괴롭히니? 밖에 나가서 자전거라도 타렴. 엄마가 야단치면서 연이를 안았어요.
용이는 세발 자전거를 끌고 밖으로 나왔어요. 마침 단풍나무 아래 긴 의자에 철이가 쪼그리고 앉아 있었어요. 철이야, 안녕. 여기서 뭘 하니? 철이는 웬일인지 아무 대답도 안 하고 그저 멍하니 앞만 바라봤어요. 용이는 철이 옆에 나란히 앉았어요. 사실 뱃속의 풍선이 너무 걱정이 돼서 자전거를 탈 기분이 아니었거든. 내 뱃속에도 포도나무가 자랄 거래. 철이가 기운 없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글쎄 철이는 이모가 사온 포도를 혼자서 세 송이나 먹었대요. 엄마랑 누나보다 더 많이 먹으려고 포도송이채 손에 들고 어겁지겁 많이 먹으려고 포도송이채 손에 들고 허겁지겁 입으로 다 따 먹었어요. 따 먹어다나요? 다, 다 나요?
따 먹었다나요?
철이 따 먹었다나요? 포도씨까지 다 먹었으니 이제 철이는 뱃속에서 포도나무가 자라겠네요. 씨를 심으면 흙 속, 흙 속에 뿌리가 내리고 줄기가 자라 잎이 나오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다는 것쯤은 철이도 알고 있는걸요. 지난 봄 철이는 어린이집 꽃밭에 꽃씨를 심고 물을 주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흙 속에 파릇파릇 싹이 쏙 올라오더, 오더니 얼마 후 꽃을 피웠지요. 그걸 보고 철이는 얼마나 신기했는지 몰라요. 난 이제 배가 커다래, 커다래져서 둥둥 떠오르는 거래. 풍선껌을 두 개나 삼켰거든. 한번 볼래? 용이는 멋돌이 들추고 배를 보여주었어요.
용이는 외톨이를 들추고 배를 보여주었어요. 우와, 내 배 엄청 크다. 용이는 철이의 놀란 표정을, 표정을 보여주었어요. 철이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우와, 내 배 엄청 크다. 용이는 철이를 놀란 표정을 보는 순간 뱃속의 풍선이 자꾸만 더 커다래지는 것 같았어요. 엄마 엄마 잘해. 엄마.
슈퍼맨처럼 날아다니게 되면 정말 재미있겠다. 그런데 난 철이가 갑자기 시무룩해지더니 자기 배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만져봐. 나뭇가지처럼 딱딱한 게 들어있지? 용이는 조심조심 철이의 배를 만져보았어요. 정말 가슴께에 딱딱한 나뭇가지 같은 것들이 만져졌어요. 그래도 뱃속에 맛있는 포도가 주렁주렁 열리면 좋잖아.
그때 목마 할아버지가 수레를 끌고 가며 소리쳤어요. 얘들아, 거기서 무얼 하니? 심심하면 말 타러 오렴. 그러나 용이와 철이는 고개를 가만히 저었어요. 소리쳤어요. 얘들아, 거기서 무얼 하니? 심심하면 말 타러 오렴. 그러나 용이와 철이는 고개를 가만히 저었어요. 할아버지, 얘는요, 풍선껌을 삼켰대요. 풍, 풍선이 뱃속에 커다란진대요. 얘는 포도씨를 먹었대요. 뱃속에서 포도나무가 자란대요. 할아버지가 두 아이 배를 만져보았어요. 풍선껌이 포도씨 말고 또 뭘 먹었니? 빵, 밥, 우유, 빵, 떡, 물, 그리고 닭튀김, 고구마, 바나나, 과자, 사탕? 안, 아, 알았다. 아무튼 말을 타라. 걱정거리가 있을 텐 한방 탕 달리는 거야. 할아버지가 용이와 철이를 번쩍 들어 올리더니 하얀 말과 파란 말에 말에 태워주며 말했어요. 신나게 달릴 테니 꼭 잡아야 한다.
꽉.
꽉 잡아야 한다. 햇님이 서쪽 산 꼭대기에 빨갛게 걸려 있었어요. 할아버지가 목마에 있는 스위치를 올리자 하얀 말과 파란 말이 신나게 달리기 시작했어요. 다른 말들도 덩달아 뛰어오르며 누가 더 높이, 누가 더 멀리 달리나 경주를 했지요. 말이 힘차게 달리자 커다랗게 부은 용이의 배도 딱딱한 철이의 배도 출렁출렁 흔들렸어요. 말은 쉬지 않고 달렸어요. 신기하게도 사람들이 모두 거꾸로 서서 다녔어요. 용이와 철이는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하 웃었어요. 용이는 너무 무서워서 그만 방귀가 뿡 나왔어요. 목마가 우뚝 멈추었을 때 방귀가 또 뿡 나왔어요. 방귀래. 자, 이제 됐다. 재미있는 구경이 많이 했지? 어디 배 좀 볼까? 할아버지가 용이와 철이 배를 살펴보았어요. 그런데 이게 어찌 된 일이에요? 용이와 철이 배가 아주 홀쭉하고 말랑말랑해진 게 아니겠어요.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내일 또 올게요. 용이는 집으로 달려가며 생각했어요. 뱃속의 풍선이 뽕 방귀 소리를 내며 빠져나간 거라고요? 철이도 용이처럼 생각했어요. 거꾸로 서서 다른 사람들을 보고 하하하 웃을 때 포도씨들이 입에서 튀어나갔다고요? 할아버지는 용이와 철이 뒷모습을 바라보며 노을 속에서 한참 동안 서 있었어요. 아이에게 따뜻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끝.